꼬니. 흰자가 조금 보이고. 꼬니야. 오빠들 틈에서 우리 꼬니 뭐해요? 응? 어이구, 꼬니는 또 열일하네. <laughs> 아이고, 이뻐요. 우리 아기 꼬나야. 음, 어딜 보는 거지? 꼬니? 어? 와야야야야. 밖에 보는 거야? 벌써 아빠 기다려? 응? 아직 깜깜해지지 않았는데요. 아유, 시간을 몰라도 시계도 볼 줄 몰라도 우리 꼬니는 느낌으로 알아요. 사랑하는 아빠씨가 올 시간인지. 본능으로 기다리는 우리 꼬니. 아유, 이뻐라. <laughs> 어이구, 현관 쪽으로 눈을 돌려서 떼지를 못하네. 응? 오야야야야야. 아유, 꼬나, 목 빠지겠다. 응? 아빠, 얼른 와요. 꼬나야는 지금 여섯 시인데 벌써 아빠를 기다려요. <laughs> 아빠는 한참 있어야 오셔. 아빠 조심히 와요. 개딸이 기다리고 있어요. 응? 우리 집 아니고 옆집에서 나는 소린 것 같은데, 꼬나. <laughs>